이번 시간에는 아동의 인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성동종합사회복지관이 인권 옹호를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복지관에서는 연 1회 전체 직원들을 대상으로 4시간 의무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 1회 이용자분들을 대상으로 인권 감수성 향상을 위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호 존중을 위한 내용을 프로그램 신청서에 기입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아동의 인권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동의 인권은 유엔 아동권리협약으로 시작합니다. 이는 1989년 11월 20일 채택되었고 우리나라는 1991년 11월 29일에 비준하였습니다. 이 협약은 어린이의 권리 보호만을 목적으로 이루어진 국제사회 최초의 협약으로 어린이도 권리를 가진 주체로 인정한 유일한 협약입니다. 유엔 아동권리 협약 속 기본권인 생존권은 기본적인 삶을 누리는데 필요한 권리입니다. 보호권은 어린이에게 유해한 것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이며, 발달권은 잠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데 필요한 권리입니다. 참여권은 표현의 자유 등 의견을 말하고 존중받을 권리입니다.
앞의 기본권들이 지켜져야 함에도 아동의 인권을 침해하는 아동학대 사례가 매년 증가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아동학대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아동학대란 성인이 아동에게 신체적, 정신적, 성적 폭력을 가하는 것과 유기하거나 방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아동학대의 유형으로는 신체학대, 정서학대, 성학대, 방임이 있는데요. 방임은 물리적, 의료적, 교육적 방임, 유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동학대 발생 요인 중 개인의 경우는 학대 경험, 약물 중독, 자녀에 대한 비현실적 기대 등으로 인해 발생됩니다. 가족의 경우는 빈곤, 실업, 사회적 지지체계 부족, 원만하지 못한 부부관계, 부모 자녀 간 애착 부족 등으로 인해 발생됩니다. 사회의 경우 자녀를 부모의 소유물로 여기거나 피해 아동에 대한 법적인 보호, 부재 및 미비 등으로 인해 발생됩니다.
그렇다면 아동학대 신고는 어떤 경우에 해야 할까요? 아동의 울음소리, 비명, 신음소리가 계속되는 경우, 아동의 상처에 대한 보호자의 설명이 모순되는 경우, 계절에 맞지 않거나 깨끗하지 않은 옷을 계속 입고 다니는 경우, 뚜렷한 이유 없이 지각이나 결석이 잦은 경우, 나이에 맞지 않는 성적 행동을 보이는 경우. 신고 방법은 다음과 같고 신고자의 정보, 아동과 학대 행위자로 의심되는 사람의 정보, 신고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아동이나 학대 행위자의 정보를 파악하지 못해도 신고 가능하고 최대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동학대는 이웃에 대한 관심과 앞의 내용을 숙지하고 적극적으로 신고해주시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만약 복지관에서 아동인권 침해를 당하셨다면 사회복지사에게 말씀해주시거나 각 층에 있는 건의함을 이용해주세요. 아동학대가 줄어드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